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나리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 제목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토기장이에요. 저번 시간 예레미야 선지자를 만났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별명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나요? 바로 눈물의 선지자였죠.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많은 눈물을 흘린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예요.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에 백성들은 귀를 닫았어요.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어딘가로 보내셨어요. 우리 예레미야 십팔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예레미야 십팔 장 이 절 말씀 아멘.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인도하셨어요. 친구들, 토기장이가 누구인지 아나요? 토기장이란 진흙으로 여러 모양의 그릇을 빚는 사람을 말해요. 친구들 중에 혹시 도자기를 만들어 보거나 혹시 체험을 해본 사람이 있나요? 진흙을 물레라는 물건 위에 올리고 빙빙 돌려서 토기장이 자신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고 햇빛이 닿지 않는 그늘에서 말린 후에 불이 있는 가마에서 구우면 멋있는 그릇을 완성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예레미야를 토기장이의 집에 보내셨을까요? 우리 아까 읽었던 예레미야 십팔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집에서 들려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레미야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망가진 진흙을 다시 빚는 토기장이를 보게 하셨어요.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농로 위에 놓고는 둥글둥글 그릇을 만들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마음에 들지 않자 토기장이는 만들고 있던 그릇을 다시 뭉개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토기장이의 마음대로 그릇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여러 번 만들고 부수고 만들고 부수고를 반복했던 토기장이는 드디어 자기가 원하는 그릇을 만들었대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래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바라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빚어내는 토기장이와 같다고 하세요. 그릇의 모양을 결정하는 이가 바로 토기장이였어요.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멋진 그릇으로 만들어지듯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 뜻대로 우리를 빚으세요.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토기장이가 최고의 그릇을 만들고 싶어서 제대로 빚어질 때까지 일하고 또 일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토기장이처럼 자기 백성을 온전하게 만들려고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멋진 백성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온 나라와 온 백성의 토기장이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멋지고 아름답게 빚어질 나의 모습을 기대하는 우리 세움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면서 믿음을 지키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멋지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육 목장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구월, 시월 큐티아이와 매일 성경을 판매합니다. 구월, 시월 큐티아이와 매일 성경을 구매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목장 목자님 또는 전도사님께 구매해주세요. 어린이 부서는 매일 성경 본문으로 주일 예배 설교와 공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구입하셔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린이 부서 달란트 시장인 오 해피데이가 팔월 이십일 주일에 진행됩니다. 달란트 시장에서 사용하지 않는 달란트는 소멸되어 사용하지 못하니 이날 예배에 빠지지 말고 꼭 참여해서 오해피데이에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팔월 암송 말씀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입니다. 팔월 말씀 빛나는 대회에는 팔월 마지막 주인 팔월 이십칠일 주일에 진행되니 모두 암송하여서 말씀 빛나는 대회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팔월 생일 파티는 마지막 주인 팔월 이십칠일 주일에 진행됩니다.
교육목장 예배는 온라인과 현장 예배가 함께 진행이 됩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세움지구촌교회 교육목장 유튜브 채널에서 주일 예배를 드린 후에 매일 성경과 큐티아이에 있는 주일 공과 활동을 진행해주세요. 온라인 예배 후에 문제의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래야 출석이 인정되어 달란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일 층 교육관에서 현장 예배가 진행되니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교회에 올 때 매일 성경과 큐티아이를 가지고 와주세요. 그래야 공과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이 사람의 집으로 보냈는데요. 이 사람은 진흙으로 여러 모양의 그릇을 빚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문제의 정답을 맞춘 후 전도사님께 문자를 보내주세요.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